안녕하세요, 박진희입니다.
안녕하세요, 배두나입니다.
생방송 음악캠프 오늘이 두 번째 시간인데요. 두나 씨, 사실 저번 주에 저희가 처음이라 실수도 많이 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제가 피씨통신에서 여러분의 의견을 한번 조사해봤거든요.
아, 그래요?
예.
반응이 어때요?
너무 좋았습니다. 두나 씨랑 저랑 너무 잘 어울린다.
네.
호흡이 척척 잘 맞는다. 착하면 척. 그렇습니다.
예, 혹시 나쁜 얘기는 없던가요?
있었어요.
예.
두나 씨랑 저랑 너무 예뻐서.
아, 예. 칭찬과 격려의 말씀 정말 <laughs> 감사드리고요.
예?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하는 저희들 되겠습니다.
네, 오늘이 석가탄신일이죠. 부처님께서 이 세상에 내려주신 자비의 의미를 되새겨보는 시간 가지셨으면 합니다.
예, 오늘 생방송 음악 캠프에서는요, 비주가 컴백 무대를 갖습니다.
네, 그리고요. 전 넥스트 멤버들과 패닉의 김진표 씨가 함께 결성한 그룹 노바소닉의 첫 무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본 씨가 가수 데뷔 무대를 갖습니다. 예, 자, 먼저 탤런트와 라디오 디제이로 맹활약 중이신 이본 씨의 무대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네. 네.
어, 이본 씨는 원래도 타고난 춤꾼으로 정말 소문이 자자했잖아요.
네. 그럼요. 자, 이본 씨가 오늘은 무대에서 어떤 열정을 보여주실지 기대가 큽니다. 그럼 함께 해볼까요?
예.
캠프 스페셜 원.
원!